안녕하세요, 동영박사입니다. 며칠 전에 댓글에 어느 분이 본인이 한 이십 킬로그램 수련을 하시는데 이제 고중량이 필요 없다. 그래서 제가 이제 무게를 사실은 삼백십 킬로그램까지 들고 그래서 세계 신기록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다 필요 없다, 무게 많이 드는 게. 그렇게 이제 말씀을 이제 해주셨어요. 왜냐하면 이십 킬로그램 수련해도 다 효과를 다 보고 성기도 커지고 사정 조절 능력도 생기고 그 다음에 발기력도 좋아지고 다 좋아졌기 때문에 건강도 물론 건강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고중량 위험하게 할 필요 없는데 왜 이 동영박사라는 사람은 무게 많이 드는 걸로 막 자랑을 할까, 막 이런 식의 댓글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제 채널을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는 아주 오래전부터 저중량이 굉장히 효과적이고 고중량이 필요가 없을 수 있다. 그러니까 저중량으로도 충분한 효과가 있으니까 뭐 일 킬로그램든 이 킬로그램든 오 킬로그램든 자신에게 맞는 무게로 꾸준히 자세, 바른 자세로 그렇게 컴팩트하게 이제 근들을 보강시키면서 그렇게 하시면 된다. 그런 거를 꾸준히 계속 얘기를 했어요. 고중량은 위험하다. 그러니까 함부로 따라하지 말고 꾸준히 수련하다 보면 증량이 되는 그런 순간이 오는데 그때는 피하지 말고 증량을 하라. 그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또한 제가 이제 저중량 고반복이란 말, 고중량 저반복이란 말, 원래 이제 웨이트나 헬스, 뭐 운동에 쓰이는 말이잖아요. 그것을 세수공 수련에 처음 접목한 사람이야. 그렇기 때문에 저중량 고반복에 대해서 제일 먼저 얘기한 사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량이 낮더라도 충분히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중량으로 안전하게 수련하라, 그렇게 말씀을 오래전부터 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고중량은 필요가 없을까요? 제가 고중량이 필요가 없는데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막 이백 킬로그램 넘게 삼백 킬로그램까지 들게 됐을까요? 물론 그 무게를 드는 능력이 생겼기 때문에 그렇게 들 수 있었겠죠. 그렇겠지만은 사실은 고중량이 비효율적이다 뿐이지 효과가 없지 않아요. 어, 중량이 높아지면은 그만큼 그, 그만큼 무게를 견디는 반대권의 힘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그걸 견디는 단련되는 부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 수련으로 단련되는 근은 이제 피씨근과 비씨근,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전립선, 그리고 위에 있는 단전 부위에 있는 근육들, 그리고 전체적인 코어를 이루고 있는 복근과 골반기저근, 척추 기립근, 횡격막근 이런 것들이 다 전부 골고루 다 발달이 돼요. 근데 무게를 많이 이제 치다 보면은 그쪽 근들이 전부 다 골고루 다 발달되기 때문에 그런 건강상의 이점, 또 그 근처에 이제 근육이 다 이제 성근이잖아요. 이것, 이것의 힘이 이제 사실은 삼백 킬로그램까지 견딘 이제 근의 힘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힘이 강하겠죠. 그럼 발기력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발기력은 그만큼 아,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오십 대지만은, 이제 오십 대, 오십 대지만은 가끔 몽정도 자다가 할 정도로 이제 발기력이 좋은 이유가 다 이 중량의 영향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저중량으로 해도 발기력 고환도 자극되고, 어, 컴팩트하게 근도 발달되고 그렇게 충분히 할 수 있단 말이에요. 할 수 있는데 무게가 높아져서 고중량이 되고 또 그것을 넘어서 초고중량이 되고 그렇게 됨으로 인해서 그쪽 관련 근이 코어근과 함께 발달되면서 그러면서 몸도 건강해지고 발기력이 굉장히 좋아지고 또 전립선도 훨씬 더 그 힘을 견뎠을 거 아니에요. 잡아당겼었으니까 그만큼. 비씨근과 피씨근의 힘이 강하면은 아, 사정 조절 능력도 많이 이제 향상이 되는 거예요. 제가 사실은, 어, 드라이 오르가즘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 전립선에서 오는 그 오르가즘을 사정을 안 하고 이 전립선에서만 느끼는 그 드라이 오르가즘, 그 오르가즘을 느낀 것도 사실은 무게가 육십 킬로그램 넘어가면서 이곳에 이제 전립선의 그 감각이 깨어났던 것 같아요. 그만큼 잡아당기는 그 힘을 견디는 전립선의 그 감각이 활성화됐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어, 고중량이 무조건 필요가 없는 건 아니고 이게 좀 비효율적인 거예요. 부상 위험도 있고 그만큼 위험성이 따르잖아요. 중량을 이렇게 높이려면 또 그만큼 노력도 필요하고 그 시간도 투자해야 되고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그것을, 어, 중량을 들려고 하면은 자기를 계속 부추기고 그래서 동기부여를 시켜야 되고 그런 약간 그런 리스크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제가 이제 헬스를 시작한 지 한 지금 일 년 반 좀 넘어가는데, 어, 삼 대 사백을 벤치프레스, 스쿼트, 데드리프트 해서 삼 대 사백을, 어, 찍었었어요. 찍었는데 사실은 제가 이제 오십 대에 삼 대 오백을 찍어보자고 막 여러 가지 막 러시안 스쿼트 뭐 프로그램, 그리고 데드리프트도 막 그냥 스몰 로그 프로그램 이런 것을 접목시켜 가지고 제 자신을 막 밀어, 밀어붙였단 말이에요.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중량이 빨리빨리 뿌는 건 있었지만은 그만큼 부상이 시-, 이제 많이 오더라고. 그래서 더 이상 이제 무게를 올리자고 막 이렇게 노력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깨는 벤치프레스 백 킬로그램 이상 넘어가면서 어깨가 이쪽에 굉장히 이제 부상이 와가지고 육 개월 이상 벤치프레스도 못했고, 그 다음에 이제 데드리프트를 막 어, 백오십 킬로그램 이상씩 계속 밀어붙이니까 이제 허리에 부상이 와서 한번 부상당하면 한 열흘 정도 이제 그 데드리프트나 이런 운동을 못 하잖아요. 그런 위험성이 생기는 거예요. 그 무게를 치겠다고, 그 무게를 막 들겠다고 노력하다 보면은. 그런데 이제 헬스클럽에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저중량으로도 컴팩트하게 근을 타격시켜 가지고 근육을 단련시키고 또, 또 여러 가지 운동들을 이제 하면서 건강도 챙기면서 그렇게 영리하게 이제 운동을 한단 말이에요. 건강을 위해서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우리 수련도 마찬가지예요. 그 저중량으로 건강을 찾으면서 그렇게 수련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하시다가 중량이 늘으면은 그것을 이제 안 하는 것보다는 중량을 조금씩 높여가서 안전하게. 그러면은 중량이 높아갈수록 몸은 더 건강해지고, 어, 그리고 또 이제 발기력도 더 좋아지고 여러 가지 몸의 순기능이 다 좋아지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달리기를 백 미터를 이십 초에 뛰는 사람과 십 초에 뛰는 사람의 신체 능력이 같을 수가 없잖아요. 심폐지구력이나 근이나 이런 것들이. 또한 백스쿼트를 사십 킬로그램 드는 사람과, 어, 이백 킬로그램 드는 사람의 근이나 이런 것들이 신체 능력이 같을 수는 없어요. 어느 쪽이 더 건강하냐 그것을 묻는다면은 여러 가지 이제 가설을 갖다 붙일 수 있겠지만은 근육의 힘이나 그 파워나 막 이런 가지고 있는 에너지나 이런 것은 그런 이제 스쿼트를 이백 킬로그램 들고 달리기를 백 미터 십 초에 뛰는 사람이 훨씬 더 이제 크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중량이 이제 효과가 없는 건 아니고 단지 비효율적인 거예요. 부상 위험도 굉장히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중량으로 안전하게 자세에 신경 쓰고 호흡에 신경 쓰고 그렇게 수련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